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챔피언스리그 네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챔피언스리그 총 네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경기는 오 승 영 무 영 패 뮌헨 대 삼 승 일 무 일 패 인터밀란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프리뷰입니다. 인터밀란에겐 이번 원정에서 크게 기대할 만한 부분이 없다는 점에서 백 퍼센트 전력을 쏟아붓는 모습을 보여주기 쉽지 않은 승부라는 점을 고려해봐야 한다. 뮌헨 역시 일 위 자리가 일찌감치 결정된 상황에서 이번 승부를 쉽게 풀어갈지는 미지수지만 홈 이점이 주효할 가능성을 고려해볼 만하다. 핸디캡에서도 뮌헨 쪽에 충분히 포커스를 맞춰볼 만한 경기다. 총득점 오버에 맞춰보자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무패, 뮌헨, 승, 핸디캡, 뮌헨, 승, 핸디캡, 뮌헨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영 승 영 무 오 패 플젠 대 일 승 일 무 삼 패 바르셀로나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프리뷰입니다. 앞선 발렌시아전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불안한 모습을 좀처럼 떨치지 못했던 바르셀로나라는 점에서 이번 승부 역시 쉽게 풀어갈 것이란 확신을 갖기는 힘든 게 사실이다. 다만 지금의 플젠이 이런 바르셀로나의 빈틈을 홈 이점만으로 뚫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. 핸디캡에서도 바르셀로나 쪽에 충분히 포커스를 맞춰 접근해볼 만하다. 오버까지 갈지는 미지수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무패, 바르셀로나, 승, 핸디캡, 바르셀로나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경기는 이 승 일 무 이 패 스포르팅 대 이 승 일 무 이 패 프랑크푸르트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프리뷰입니다. 승부처에선 프랑크푸르트가 주도권을 쥐는 모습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경기라 할 수 있다. 스포르팅이 최근까지 보여준 수비 집중력이 썩 좋지 않았던 부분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다. 막연하게 홈 이점에만 기대를 걸긴 어려운 승부라는 점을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. 접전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. 언더에서 결론이 날 수도 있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무패, 프랑크푸르트, 승, 핸디캡, 프랑크푸르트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 경기는 이 승 영 무 삼 패 마르세유 대 이 승 이 무 일 패 토트넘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프리뷰입니다. 공격적인 시도를 앞세울 토트넘을 상대로 마르세유가 과연 버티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다. 마르세유가 최근까지 무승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점도 이번 승부를 어렵게 만들 수 있는 요소라 볼 수 있다. 다만 토트넘도 최근까지 수비라인에서 견고함과는 다소 거리가 있었던 부분을 고려할 때 핸디캡의 영향에서 자유로운 승부라 보긴 힘들다. 총득점 오버에 맞춰보자.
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무패, 토트넘, 승, 핸디캡, 무승부, 언더오버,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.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.